데살로니가전서 1장 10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사는 신앙의 삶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바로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그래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믿는, 기대하는 그런 소망 가운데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나눈 것처럼 우리가 그 예수님의 향한 예수님의 재림과 그 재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완전하게 이루어 주실 그 구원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근거는 바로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신 것처럼 마지막 날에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우리도 부활하게 해주실 것이다. 또 바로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그 재림하실 때 우리를 완전하게 구원해 주시는데 그때 구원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그냥 그동안은 아무 일이 없다가 그때 갑자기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신단 말이죠. 그래서 바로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지금 바로 하늘에 계신다. 그것을 믿는 거죠. 그래서 하늘에 계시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오실 것을 믿는 거죠. 그 예수님이 근데 어떻게 하늘로 가셨습니까? 바로 부활하셔서 승천하셨기 때문에 하늘로 가셨고, 그러니까 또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이고, 그러니까 지금은 예수님 어디 계신다고요? 바로 하나님 하늘에 계신다는 거죠. 여기서 하늘이라는 건 하나님이 계신 것. 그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의 모든 권세를 받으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지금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가운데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그 과정 중에 있다는 거죠. 우리는 바로 그것을 믿고 소망하고 또 그것을 현실로 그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믿고 기다리고 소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그래서 바로 그 재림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야지 우리가 진짜 완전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것을 볼 것을 믿고 우리가 소망하면서 그 예수님을 섬기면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면서 그 주님을 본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이제 우리의 신앙생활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제 마지막에 나눈 것처럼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는 계속 새롭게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죠. 우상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상은 그냥 내 보는 눈에 한번 파악이 되고 나면은 그 새로운 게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다 압니다. 내가 다 아니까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거기에는 새 것이 없어요. 그래서 전도서 말씀에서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허무하다, 헛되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우상의 문제는 우리에게 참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거죠. 사람들이 아무리 좋은 것도 이 재미가 없으면은 그때부터는 우리에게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돈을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들은 계속 그 돈이 우상이기 때문에, 우상은 새로운 것이 없기 때문에 계속 그 돈을 더 가짐으로, 돈이 이미 나에게 풍족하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참만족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그 돈을 더 가져서 거기서 어떤 그래서 돈을 그렇게 더 가지면 새로운 것을 우리 어떤 그런 만족함을, 새로운 것을 갈구하는 그 소망이 채워질 것을 기대하면서 계속 돈을 더 모으려고 합니다. 근데 그런 갈망이 채워지지 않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속 악순환이 반복이 돼요. 그러나 살아계신 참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은혜는 계속 그 하나님께 우리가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우리 자신을 맞춰 가야 된다. 이게 사실은 이제 피곤하다, 힘들다. 뭐 우리가 인간관계가 그러하듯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두 가지 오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뭐냐면은 사람들과의 관계, 인격적인 관계에서 내 자신을 맞추어가는 것이 힘든 것은 그 사람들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또 완전히 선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는 것은 힘든 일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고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께 맞춰가면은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은, 아, 이 하나님은 정말 나의 오직 나의 유익을 위하시는 분이시구나. 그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구나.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이것을 이제 깨달아 알아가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맞추어가는 것은 바로 내 자신의 행복을 위한 것이구나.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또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맞춰갈수록 나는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 그래서 더 크신 예수님을 만나게. 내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더 큰 지혜와 능력과 그만큼 또 나를 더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그러니까 이게 점점점 더 행복해지는 거죠. 이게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따르면은, 내가 예수님께 본받으면서 예수님께 맞춰가면은 우리에게는 진정한 새 것이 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행복의 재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1장 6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성령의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기쁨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받아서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예수님을 우리가 점점 더 크게 만나는 그 과정을 보면은, 우리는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에부터 시작해서 이제 성령님을 통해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이제 계속 체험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이 단순히 공생애 때처럼 그냥 예수님이 그냥 이렇게 그 사람으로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내 영혼 안에서 가장 내가 그냥 외적으로 사람을 만나는 것과 보다 더 가까이 내가 예수님을 내 영혼으로 또 내 영으로 내 마음으로 만나게 되고, 그래서 내 어떤 삶의 상황이나 내 몸에 아픈 것이나 또 내 마음의 그 모든 문제들보다 더 가까이 계신 예수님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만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예수님은 사실 그래서 2000년 전에 공생애 동안 사역을 하신 바로 그 예수님보다 더 크신 예수님으로 내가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예수님을 그 공생애 기간 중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보다 나는 더 크신 예수님을, 그때 뭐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난 것보다 예수님을 더 가까이에서 내가 만나게 됩니다.
그게 성령 강림을 통해서 제자들이 만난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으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더 이상 보지 못하게 됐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뭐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잠시 잠깐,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달리시고 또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잠시 잠깐 그들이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되지만, 그러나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이제는 그들이 예수님을 더 가까이에서 만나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어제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도망갈 수밖에 없었지만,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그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이제 그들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가운데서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더 크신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신앙이 성장하고 또 그만큼 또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성령 충만, 점점 성령 충만해져 가는 과정 가운데 나는 점점 더 내가 예전에 알던 것보다 더 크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그 완성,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완전히 더 크신 예수님, 그러니까 완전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그래서 예수님 재림 때, 그때는 이제 단순히 우리의 영이나 우리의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도 예수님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에 대한 소망을 통해서 그래서 이 예수님을 향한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면은 말 그대로 예수님을 믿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은 예수님이 제일 크신 분이다. 말 그대로 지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바로 말 그대로 예수님이 진짜 주님이다. 우리가 그걸 믿는 믿음이 있어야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그 골로새서 1장에서 우리가 나눈 것처럼 바로 그 예수님을 내가 믿고 따르고 섬겨야 돼요. 그런데 그 정말 예수님이 그런 분인지 아닌지가 그 증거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나타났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라고, 성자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역사를 통해서 보면은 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거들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만 생각합니다만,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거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어떻게 지금까지 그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구원하시고 교회를 인도하셨는지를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서 더 믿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처럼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그 주님을 믿는 소망 가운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많은 환난을 받았지만 실제로 이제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도 환난을 당할 때, 그 고소를 당할 때에 그 고소의 이유가 뭡니까? 로마 황제가 그 로마의 주인인데 로마 황제가 아닌 다른 임금 예수를 전파한다, 그 제목으로 고발을 당했죠. 그 구실로 고발을 당해서 바울과 데살로니가 그 교회 교인들이 고초를 겪게 됩니다. 근데 역사에서 어떻게, 역사는 무엇을 증명하고 있습니까? 실제로 로마 황제가 임금이 아니라 예수님이 더 크신 임금이고 주님임을 역사가 증명하죠. 그 로마 제국의 역사가 그걸 증명해요. 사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나 바울은 그런 것을 자기들의 육신의 눈으로 보기 전에 다 이렇게 보기 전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믿고 예수님이 정말 주님임을 믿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어요. 근데 우리에게는 그들보다 더 큰 증거가 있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로마 황제보다 더 큰 임금이다. 그래서 이제 핍박하고 박해를 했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 로마가 나중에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국교로 섬기게 되고, 그래서 로마 제국 황제가 예수님을 섬기게 돼요. 그러니까 로마 제국 황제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게 돼요. 예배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게 역사의 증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사건을 기억할 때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 속에서 실제로 역사하시는지 그걸 봐야 돼요. 뭐 구약에서도 마찬가지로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환난을 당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잖아요.
하나님이 예언하신 것들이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고, 초대교회 교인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나 바울이 많은 핍박과 환난을 당했지만 결국은 그들을 핍박하던 로마 제국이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돼요. 그리고 로마 제국 멸망했지만 교회는 더 살아서 더 이렇게 온 세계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었죠. 그래서 지금 로마에 가면은 뭐가 있습니까? 성베드로 대성당이 있잖아요. 베드로가 로마에서 순교를 당해서 죽었는데 지금 거기에는 베드로를 죽인 그 로마 황제 네로 황제를 기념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네로 황제는 악명으로 우리에게 남아있죠. 안 좋은 이름으로 역사 속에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베드로의 이름을 그 순교를 기념해서 거기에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하는 예배당이 크게 세워져 있다. 이게 사실은 결국 역사 속에서 이 실제로 무엇이 의고 무엇이 진짜 누가 진짜 세상을 다스리느냐, 그게 결국은 어제 우리가 나눈 것처럼 종말의 증거로서 결국 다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나 바울보다 우리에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증거가 훨씬 더 많아요. 2000년 역사 속에서 교회 가운데서 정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려주시는지 이 부활의 증거가 뭐 수도 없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나 바울보다 우리는 더 예수를 믿고 소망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더 많은, 이건 뭐 증거로 따지면 수도 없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당연히 이걸 그렇게 믿고 살아야 돼요. 그런데 과연 우리가 그렇게 믿느냐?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처럼 보다 바울보다 우리가 믿음이 더, 또 주님을 향한 소망이 더 약하다면은 우리에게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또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말 그대로 온 세상의 주님이시다. 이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주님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나는 그 예수님께서 주관하시고는 그 예수님의 주권에 따라서 나는 살아야 된다, 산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소망으로 사는 것이고, 그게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예수님이 왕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의 법에 따라서, 그 하나님 나라의 주권에 따라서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기다리는 소망 가운데서 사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면 단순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것들이 실제고, 그래서 그 예수님이 다스리는 것이 당장에 눈앞에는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실제로 다스리는 것이다. 이제 그것을 믿고 소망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이게 이제 우리의 현실에서도 보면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현실에서 주먹이나 뭐 단순한 사람들이 그런 어떻게 보면은 범죄자들이 그런 위협이 더 크게 당장에 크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결국은 인간 세상에서도 거의 대부분의 그 범죄자들이 잡히게 되고, 그래서 보면은 이 범죄자들의 힘보다 국가 공권력이 사실은 더 힘이 세다는 것을 우리가 결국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국가 공권력 앞에서 사실은 그 범죄자들은 아무런 힘을 별로 발휘하지 못하죠. 뭐 세상에서 뭐 그걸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실제로 우리가 삶에서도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이렇게 보면은 뭐 그런 사건들이 있는데 보니까 그 뭐 군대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와서 헌병들이 와서 그 사람을 잡아가니까 꼼짝을 못 하더라고요. 이제 이게 세상에서는 그게 이제 정의가 완전히 실현이 되지 않을 때도 종종 있지만, 이제 하나님 나라의 권세라는 것이 그런 겁니다. 악한 권세들이 말 그대로 당장의 눈앞에서 뭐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것들이 힘이 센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권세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앞에서 그런 것들은 결국은 다 망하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소망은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뭘 따라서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러한 죄와 사망의 권세, 악한 권세를 보고 두려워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권세와 능력과 그 승리를 믿고 그 담대한 믿음의 용기로 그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 그게 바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소망으로 살아가고, 그래서 그것들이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고 그게 진짜 그것이 진실이었음을, 사실이었음을 우리가 결국은 그것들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도 그런 믿음으로 살 때 주님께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우리를 이렇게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셨습니다.